네, 안녕하세요, 문궂입니다. 메타퀘스트3는 필수적으로 구매해야 하는 악세사리가 몇 개가 있는데요. 컨트롤러 스트랩, 헤드 스트랩, 그리고 안면폼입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안면폼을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 바로 대마왕 안면폼입니다. 대마왕 안면폼 언박싱과 착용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대마왕 안면폼은 제품 제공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솔직한 리뷰로 진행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언박싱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열어보면 이렇게 안면폼이랑 그 외 구성품들이 들어있고요. 구성품은 이렇게 안면폼이랑 쿠션 두 종류, 그리고 렌즈 보호대, 렌즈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안면폼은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쿠션은 이렇게 두 종류가 있는데요. 가죽 쿠션이랑 땀을 흡수하는 스펀지 쿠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쿠션 상태는 되게 두꺼운 것 같아요. 이게 되게 푹신하고 옆에는 거리 조절을 할 수 있는 버튼이 있네요. <clears throat> 이렇게 버튼을 눌러서 안면폼 길이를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빛 가림막이 있고요. 이렇게 분리가 가능합니다. 저처럼 거슬리는 걸 좋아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렇게 제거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무게를 한번 볼까요? 무게는 79g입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 안면폼이 있는데요. 기본 안면폼, AMVR 안면폼, 대마왕 안면폼이 있습니다. 세 가지의 크기를 비교를 해보면 대마왕 안면폼이 기본 안면폼과 비슷한 크기인 것 같고요. AMVR 안면폼이 조금 작은 것 같습니다. 착용은 AMVR보다 대마왕 안면폼이 착용이 좀 더 쉽네요. 자, 이렇게 착용을 했고요. 일단 제가 가지고 있는 기본 안면폼, AMVR 안면폼, 그리고 대마왕 안면폼 이렇게 세 가지를 비교해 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착용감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대마왕 안면폼이 기본 안면폼보다 훨씬 착용감이 좋았습니다. 기본 안면폼은 땀을 흘리면 축축해져서 사용감이 좀 좋지 않았거든요. AMVR 쿠션이랑 비교를 해보면 대마왕 안면폼이 쿠션이 조금 더 두껍습니다. 약간 착용감의 차이는 있지만 게임을 하다 보면 크게 차이가 없었습니다. 대마왕 안면폼이나 AMVR 안면폼이나 둘 다 좋은 착용감이 있었고요. 차이점이 있다면 대마왕 안면폼이 이마 닿는 부분이 조금 더 넓은데요. 그렇기 때문에 착용했을 때 머리를 지지하는 부분이 조금 달랐습니다. 대마왕 안면폼은 앞쪽 머리와 뒤통수를 지지해주는 그런 느낌이었고요. AMVR 같은 경우에는 헤일로 쿠션과 뒤쪽 부분을 지지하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대마왕 안면폼은 헤일로 스타일보다는 엘리트 스트랩에 조금 더 어울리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왜냐하면 엘리트 스트랩은 앞쪽과 뒤쪽을 지지하고 끈으로 머리 전체의 무게를 분배해주기 때문에 넓은 이마 쿠션으로 안정감을 더해주기 때문입니다. 약간 아쉬운 점도 있는데요. 헤일로 스트랩일 경우 헤일로 스트랩과 안면폼이 거의 닿아 있습니다. 그래서 스트랩을 위로 올리고 내릴 때 가동 범위가 좀 작다고 할 수가 있겠네요. 하지만 게임을 플레이하거나 영상을 시청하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으니 크게 불편하지는 않았습니다. 가격적인 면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대마왕 안면폼은 25,000원, AMVR 안면폼은 39,000원으로 대마왕 안면폼이 가성비가 좋다고 할 수 있겠네요. 오늘 리뷰를 요약을 해보자면 첫 번째, 대마왕 안면폼은 기본 안면폼보다 착용감이 훨씬 좋고 AMVR 안면폼과 비슷한 착용감이었습니다. 두 번째, 넓은 이마 쿠션으로 인해서 헤일로 스트랩보다는 엘리트 스트랩에 조금 더 어울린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헤일로 스트랩에서도 좋은 착용감이었고요. 세 번째는 가격적인 면에서 가격이 싸기 때문에 가성비가 좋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영상 잘 보셨나요? 오늘은 대마왕 안면폼을 리뷰해보았는데요. 대마왕 안면폼은 착용감도 좋고 가격도 싸기 때문에 가성비 안면폼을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